환경은 매주 똑같지 않고 바뀌고 우리의 감정도 바뀌지만 하나님은 변치 않고 우리를 기다리시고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축복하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회복시키는 주일이에요. 오늘 하나님을 진짜 만나고 진짜 행복한 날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어디라고요? 마태복음 팔 장 십칠 절. 자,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집중했죠? 시작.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아멘. 이사야서에 말씀하신 대로 우리의 뭐를 짊어지시고, 예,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뭘 짊어지셨다고요? 네, 우리의 병을 예수님이 짊어지셨대요. 이 말씀이 믿어지면 우리는 해방받는 거죠. 예수님이 우리의 것을 짊어지셨기 때문에. 우리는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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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어나는 아기부터 어, 오늘 돌아가시는 분까지 이 땅에 사는 동안 꼭 필요한 게 복음이에요. 복음은 영적으로 생명이에요. 이 영적인 생명이 있어야 이 세상을 힘있게 사는 거예요. 그 영적인 능력 가지고. 성삼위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과 능력 가지고 우리는 이 땅을 행복하게 사는 거예요. 나는 이 능력 가지고 행복한 사람은 뭐가 되는 줄 아세요? 진짜 문제를 알려주는 전도자가 되는 거죠. 네, 돈이 없고 병들고 가난하고 사람들은 이게 너무나 불행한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진짜 문제는 하나님을 못 만난 거죠. 하나님을 모르는 그 죄 저주는 완전히 멸망, 지옥, 사단에게 비참하게 당하는 상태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어, 예수 생명, 예수 능력, 이걸 실제로 누리는 사람만 세상 사람들에게 담대하고 평안하고 겸손하게 진짜 문제를 알려주는 전도자의 삶을 사는 거죠. 근데 이걸 실제로 못 누리면 불신자가 더 부럽고 우리는 찌질해 보이고 예수님이 주인이라는 거는 별거 아닌 것 같고 통장에 돈이 많고 멋있는 집에서 살고 좋은 차를 타고 멋있는 사람들과 보이는 성공을 하는 게 진짜 행복이라고 착각하는 거죠. 오늘 우리는 진짜 하나님이 주신 해방이 행복이고 하나님이 주신 승리가 인생의 답이라는 것을 어디에서 누려야 될까요? 꿈속에서 누려야 될까요? 실제 삶에서 누려야 될까요? 네, 너무 중요한 거예요. 실제 삶에서. 이걸 누리는 사람이 똑똑한 사람. 실제 삶에서 이걸 누리는 사람이 생명과 능력. 생명이 있으면 여러분은 어, 생명이 번성하는 거 식물이나 동물, 사람에게서 본 적 있나요? 번성하는 거. 하나였는데 둘이 되고, 둘이었는데 다섯 개가 되고 본 적 있나요? 생명이 늘어나는 거 본 적 있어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그렇구나. 이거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생명이 하나였는데 두 개가 되고, 두 개였는데 열 개가 되기도 하고, 그런 게 뭐가 있지? 뭐 있어요?
팔을 보고 있을 때 털 안에 있는 모공에 미생물이 증식하는 걸 볼 수 있어요.
미생물? 균, 균들이. 어, 아이고, 눈에 안 보이는 균까지 얘기하네. 눈에 보이는 식물 중에서 혹시 생각해 본다면 하나를 심었는데 열 개가 나오는 것도 있어요. 열매가. 뭐요?
세네 개를 심었는데 옆에 잡초가
사과. 사과나무. 어, 문제의 핵심을 듣고 핵심을 대답해야지. 이상한 대답해서 문제를 흐리면 어떡해. 생명을 하나 심었는데, 호박씨를 하나 심었는데 싹이 나고 꽃이 피더니 호박이 몇 개까지 열리냐면 오십 개까지 열리기도 한대요. 어, 그러니까 진짜 우리나라에 몇십 년 전에 우리나라가 아주 아주 가난했던 나라잖아요. 일본에 노예 생활을 하다시피 한 나라였잖아요. 어, 불과 몇십 년 전이에요. 그런데 그 이후에 우리나라의 정치인들과 경제인들이 마음을 다 합해서 무슨 운동을 한 줄 아세요? 여러분 태어나기 한참 전이에요. 새마을 운동이라는 걸 했어요. 이거는 모두 다 우리는 새벽부터 일어나자. 그리고 같이 힘을 합해서 일을 하자. 농사를 짓고 길을 닦고, 그래서 우리가 살기 좋은 나라를 우리 스스로 가만히 있지 말고 우리가 노력하자. 이런 운동인데요. 새벽부터 일어나서 힘찬 노래를 틀어놓고 같이 청소도 하고 막 길도 만들고 어, 땅도 일구고 농사도 짓고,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금은 완전 다른 나라의 속국이 돼서 거지처럼 살던 나라였는데 몇십 년 이후 지금은 어머, 위성도 몇 번째로 쏜 나라가 됐죠? 우주에 위성을 쏘았어.
누리호. 맞아요. 어마어마한 선진국이 됐어요. 새마을 운동이라는 거. 뭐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당연히 앞장섰죠. 독립운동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 죽음을 무릅쓰고 나라를 지키고 살리는 거 당연히 앞장섰죠. 어, 그때 그렇게 해가지고 길도 닦고, 그래서 지금도 전 세계에 길을 만드는 일은 대한민국을 따라갈 나라가 없어요. 다리를 놓고 어, 터널을 뚫고 길을 만들어야 소통하면서 무역도 되고 수출도 되고 어, 유통도 되는데, 대한민국이 그런 일을 몇십 년 전에 힘을 합해서 했다고요. 근데 지금은 그게요, 유엔에서 어떻게 선포한 줄 아세요? 대한민국의 새마을 운동을 후진 국가를 살리는 운동으로 선포합니다. 땅, 땅, 땅. 대한민국의 새마을 운동하는 가르쳐줄 교수님들은 전 세계의 약한 국가들에게 새마을 운동을 일으켜주세요. 어, 그거 목사님은 태국 갔을 때 제일 궁금한 게 있었어요. 사람들이 막 저 산골에 사는데 간장보다 더 짠 액젓 그것만 찍어서 밥을 먹어요. 반찬이 없어. 그런데 밖에 나가보면 땅들이 그냥 놀고 있어. 그리고 사람들은 그냥 낮에 덥다고 잠자고 있어. 참 이상하다. 참 신기하다. 왜 이렇게 우리나라보다 땅이 훨씬 큰 나라인데 이렇게 못 살지? 왜 이 사람들은 열심히 일을 안 하지? 뭐지? 근데 대한민국을 하나님이 축복하신 거죠. 그러니까 아까 말했듯이 호박 하나만 심어도 오십 덩이가 생기니까 우리가 생각하고 움직이면 먹고 사는 건 얼마든지 가능한 게 이 땅 생활이에요. 뭘 말하는 거죠? 생명을 말하다 보니까 새마을 운동을 말했어. 지금 전 세계에 아주 약한 국가가 많을까요? 강대국이 많을까요? 먹을 것도 없어서 굶어 죽는 나라가 더 많아요. 어, 이 생명운동, 사람도 생명운동, 어느 날부턴가 우리나라에 아기를 안 낳는 운동이 자꾸 일어나는 거야. 아기를 안 낳아. 아예 결혼도 안 하려고 그래. 생명이 없어지면 안 돼요. 결혼하고 아기도 많이 낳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 가지고 잘 키우고, 생명운동이 육신적으로도 필요하고, 더 중요한 건 영적인 생명운동이 아니면 육신적으로 아무리 인구가 많아도 어둠에 잡혀서 멸망 속에 고통당하다가 죽는 거죠. 그래서 영적인 생명운동, 영적인 능력운동, 이걸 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주인이라고 인정하고 예수님 말씀을 따라 해방받고 예수님 말씀을 따라 승리하는 이 답을 체험하는 것, 누림은 실제 체험하는 거예요. 이걸 실제로 삶 속에서 해야 되는 거죠. 지금 일 세대들은 어른들을, 어른들, 나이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가 지금 복음운동 일 세대들이에요. 이분들은 어릴, 이분들 중에 안 흔들리는 분들, 그리고 축복의 자리에 있는 분들, 싹 다 하나님이 언제 준비시켰을까요? 어릴 때 준비시킨 거예요. 언제 준비시켰다고요? 어릴 때. 한 인생이 평생을 행복하고 축복되게 진짜 안 흔들리고 사는 삶은 어릴 때 준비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렘넌트들이 너무 중요한 시기인 거예요. 어릴 때 아무것도 준비 안 해놓으면 어른이 돼서는 너무나 고생만 하고 사는 거예요. 막 헤매면서 사는 거예요. 이것도 아닌가 봐. 여기도 힘드네. 저것도 너무 힘들어. 어, 사람들은 많은데 나는 외로워 죽겠고, 어, 먹을 것도 많은데 나는 음, 몸이 힘들어서 먹는 것도 잘 못 먹고, 힘들게 힘들게 어른 때 살아요. 언제 준비가 안 되면? 어릴 때 준비 안 되면. 어릴 때 이 실제 삶 속에 답을 실제 적용하는 거를 어릴 때 반드시 해야 돼요. 오늘 이 축복을 실제로 누리도록 예수님이 오늘은 뭐 하신 거예요? 지금 어, 칠월 달은 예수님이 행하셨던 일들을 우리가 지금 보고 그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누구를 고치셨다고요?
병든 자를 고치신 예수.
고치신 예수, 예수. 한번 생각해보고 대답해보세요. 예수님은 왜 병든 자를 먼저 고치셨을까요? 왜 그랬을까? 지금 생각해도 모르겠으면 다음 주까지 생각해 와보세요. 예수님은 왜 병든 자를 먼저 고치셨을까? 한번 꼭 생각해 봐야 돼요. 어, 꼭 생각, 벌써 생각났어요? 이상한 대답 하려면 하지 마세요. 뭐요?
그냥 기적을 안 보여주시면 사람들 안 믿을까요?
아, 기적을 보여줘야 사람들이 믿으니까. 어, 그것도 굉장히 어, 어, 맞네. 기적이 필요한 사람들. 어, 먹고 살만하고 건강한 사람들은 어, 별로 뭐 예수님을 믿을 이유가 없어. 어, 기적이 필요한 사람들. 네, 또 생각해보고 다음 주에도 말해주세요. 어, 아연이 벌써 생각났어요? 뭐요?
어, 그 아까 우리가 말씀 읽었던 그 이사야에서 이렇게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우리의 연약한 것을 담당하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것 때문에 병든 자를
아, 먼저라는 게 전제가 있어요. 병든 자를 고쳤는데 말씀대로 연약한 걸 병을 짊어지셨는데 왜 먼저 병든 자를 고쳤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빨리 대답 안 나와도 돼요. 빠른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자세하게 생각하고 어, 예수님이 하셨던 일을 생각해야 우리도 따라 할 수 있으니까 생각하라는 거예요. 우리도 예수님 따라가야 돼요? 대통령 따라가야 돼요? 어, 그래서 예수님이 왜 그랬을까? 생각하는 건 너무 중요한 거예요. 음, 많은 이유들이 여러분에게 아마 생각해보면 나올 수 있을 거예요. 아, 생각 한번 해보세요. 왜 병든 자를 먼저 고쳤을까? 어, 한번 생각해보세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병든 자를 먼저 고치신 거 한번 그렇게 찾아보세요. 기적이 필요한 사람들. 네, 또 여러분 한 명 한 명 다 내가 예수님의 입장이 돼서도 생각해보고 어, 병든 사람의 입장에 대해서도 생각해보고 한번 생각해보세요. 예수님께서 병을 고치신 특징이 있어요. 그 말은 사람이 고칠 수 없는 것, 불가능한 것. 어, 이 지금 시대에 사람이 잘 못 고치는 병은 어떤 게 있을까요?
안 그거 다리가 절
네? 감기? 뭐요? 또 다리가 저린 거?
다리가 저림.
어?
그러니까 못 일어나는.
못 일어나는 거? 앉은뱅이? 아, 앉은뱅이 맞아요. 날 때부터 앉은뱅이 되는 이런 건 진짜 사람이 어떻게 고칠 수 없는 게 더 많겠죠. 네, 예수님이 고치신 질병의 특징은 정신병, 귀신 들린 병, 중풍병자, 중풍병이 지금 아연이가 말한 그런 병이지. 어, 또 맹인, 사람이 잘 못 고치는 불치병을 고치신 게 특징이에요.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사람이 못 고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 여러분 학원 보고 막 들었으면 좀 남아있을 텐데 꼭 처음 듣는 메시지 같죠? 사람이 못 고치는 거를 고친 특징이 있는데 더 중요한 게 있다 그랬어요. 예수님을 진짜 만난 사람은 근원을 고쳤다 그랬어요. 근원 해결. 근원이 뭐죠? 근원, 근본. 뭐죠? 근원이 뭐예요? 시작. 맞아요. 오, 쉽게 말했어. 시작. 어, 문제 속에서 태어나서 문제 속에서 살다가 지옥까지 가는 사람에게 이 시작의 문제를, 근본적인 문제, 근원의 문제를 없애고 완전히 답을 주신 예수님.
어, 그래서 실제로 그리스도 일하신 예수님을 믿고 고백하는 이 근원적인 해결. 이게 예수님이 병자를 고치신 특징 중에 제일 중요한 거. 예수님이 아픈 거 안 아프게 해줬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진짜 중요한 건 근원을 해결했다. 다시 말하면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사단의 장난감으로 살 수밖에 없는 이 신분에서, 마귀의 자녀라는 신분에서 근본적으로 하나님 자녀로, 주인을 만나서 하나님의 자녀로 영접하고 예배하고 기도하면서 전도하면서 삶 속에서 예배, 삶 속에서 기도, 삶 속에서 전도, 요거 하면서 살도록 근본적인 해결을 해주셨다고요. 그게 중요한 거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치유 중에 참된 치유가 있다네요. 어떤 게 참된 치유일까요? 치유면 다 치유지 참된 치유는 뭐지? 예수님이 보니까 여러분 꼭 읽어보세요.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 삼십팔 절 어, 그, 어, 교재에 나와 있는 거 집에 가서 성경 읽어보세요. 뭐 어떻게 여기는 마음? 고통당하는 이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 이것이 참된 치유다. 오늘 아픈 것 좀 해결해 주는 것보다 더 중요한 근원을 해결하고 신분을 바꾼 거예요. 신분 자체를 하나님 자녀로. 그리고 아, 도대체 왜 저러는 거야? 우리 아빠는 왜 저래? 우리 엄마는 왜 저래? 도대체 선생님은 왜 저러셔? 너무 힘든 우리 주변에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왜 그렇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셨냐면 길을 잃었기 때문에 그런다. 맨날 술만 먹는 사람 왜 술 먹냐면 길을 못 찾아서 할 수 없이 그러는 거야. 어, 술 먹고 나면 막 어, 이상한 소리도 하고 막 힘들게 하겠죠. 어, 그런데 왜 그러냐면 길을 잃어서 그런 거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참된 치유란다. 네, 오늘 병자를 고치신 예수님에 대해서 뭐가 중요한지, 뭐가 더 중요한지, 참된 치유가 뭔지 정리되셨나요? 이 축복이 여러분 마음에 담기고 인생에 담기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예수 따라가는 예수 제자예요. 예수님이 왜 병자부터 먼저 고치셨는지, 예수님이 고치신 특징은 어떤 병자를 고치셨는지, 도저히 사람이 불가능한 근원을 해결해 주시는, 그리고 참된 치유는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라고 했어요. 우리들에게 이 예수님처럼 이렇게 보고 이렇게 상태가 되도록 우리의 영적 상태를 하나님께 집중할 때마다 바꾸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